요즘 세상이 정말 빠르게 돌아가죠. 아침에 눈 뜨자마자 알림 소리가 울리고, 출근길 지하철 안에서도 뉴스피드가 쏟아져 나오고, 회사에 도착하면 메일함이 가득 차 있고, 동료와의 대화조차 부담스럽게 느껴질 때가 많아요. 퇴근 후 집에 와서도 에스엔에스를 보다가 비교하고, 뉴스를 보다가 불안해지고, 많은 분들이 밤에 잠들기 전 천장을 보며 왜 이렇게 마음이 무거울까? 왜 이렇게 스트레스가 쌓이지? 하고 생각하시죠. 머리가 지끈거리고 가슴이 답답하고 작은 일에도 짜증이 나고 잠이 잘 안 오고. 여러분만 그런 게 아니에요. 주변을 둘러보세요. 거의 모든 사람이 비슷한 경험을 하고 있어요. 그 무거운 회색빛 스트레스가 삶을 짓누르는 느낌 잘 알고 계시죠? 매년 연말이나 새해가 되면 올해부터는 스트레스 관리 제대로 해야지 다짐하시잖아요. 명상 앱 깔아야지, 요가 학원 등록해야지, 주말에 산책이라도 해야지, 스트레스 일기 써봐야지. 작년에도 그랬고 재작년에도 그랬어요. 아마 내년에도 비슷한 마음이실 가능성이 크죠. 왜냐하면 아직 제대로 시작하지 않으셨기 때문일 수 있어요. 오늘 이 영상에 십 분 정도만 투자해 주세요. 저는 여러분께 괜찮아요, 그냥 깊게 숨만 쉬세요 같은 일시적인 위로만 드리려는 게 아니에요. 그건 잠깐의 달콤함일 뿐이고 곧 다시 스트레스가 돌아오거든요. 대신 현실적인 도구와 관점, 그리고 필요하다면 약간의 채찍을 드릴게요. 진짜로 스트레스를 관리할 수 있게 제대로 도와드릴게요. 먼저 흔히 하시는 말씀들 있죠. 나는 일이 너무 많아서요. 상사가 문제예요. 가족 때문이에요. 시간이 전혀 없어요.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해요. 정말 힘드실 거예요. 그런데 솔직히 말씀드려도 될까요? 어제 넷플릭스나 유튜브를 몇 시간 보시고 에스엔에스를 무한 스크롤하시느라 보낸 시간은 어떠셨나요? 주말에 피곤해서라고 하시면서 침대에 누워 핸드폰만 만지작거리신 시간은요? 시간은 분명히 있었어요. 다만 그 시간을 스트레스 해소가 아닌 오히려 스트레스를 더 키우는 데 쓰고 계셨을 뿐이에요. 하루 스물네 시간을 한번 차분히 개선해 볼까요? 잠을 칠에서 여덟 시간 잔다 치고 일이나 공부에 여덟 시간, 식사, 샤워, 이동 등 기본 생활에 세 시간 정도 잡으면 최소 오에서 여섯 시간은 자유시간이 남아요. 그 시간에 주로 무엇을 하셨나요? 솔직하게 떠올려 보세요. 그 시간을 조금만 재배치해도 스트레스 관리는 충분히 가능해요. 지금은 역사상 가장 스트레스 관리 자원이 풍부한 시대예요. 무료 호흡 가이드 영상, 저널링 템플릿, 운동 앱, 심지어 에이아이 기반 멘탈 코치까지 있어요. 책도 팟캐스트도 커뮤니티도 넘쳐나죠. 그런데도 스트레스 관리 어렵다고 느끼신다면 자원이 없어서가 아니라 아직 그 자원을 제대로 활용하지 않으셨기 때문일 가능성이 커요. 많은 분들이 스트레스 관리에 실패하는 가장 큰 이유는 기분 좋을 때만 하면 돼 라고 생각하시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그게 바로 함정이에요. 스트레스 관리는 자연스럽게 되지 않아요. 스트레스 받을 때, 피곤할 때, 짜증날 때도 해야 지속돼요. 스트레스 관리에 가장 중요한 건 두 가지예요. 첫째, 시스템이에요. 스트레스 풀고 싶다는 소망만으로는 부족해요. 구체적이고 반복 가능한 루틴이 필요하죠. 몇 가지 실천 가능한 예시를 드릴게요. 매일 아침 오 분 호흡 연습, 앱으로 타이머 설정하고 따라하기. 출근길이나 퇴근길에 십 분 감사일기 쓰기, 오늘 좋았던 점 세 가지. 하루 삼십 분 이상 걷기나 가벼운 운동, 캘린더에 고정 시간으로 등록. 저녁 아홉 시 이후 폰 알림 완전 끄기, 자동 모드 설정. 주 일 회 완전 디지털 디톡스 시간 만들기, 핸드폰 안 만지기. 이런 작은 규칙을 정하세요. 기분 좋을 때만 하는 게 아니라 가장 힘들 때도 실천하는 거예요. 처음엔 어색하고 귀찮을 수 있어요. 그게 정상이에요. 항상 즐거워야 한다고 기대하면 오히려 포기하게 돼요. 둘째, 우선순위예요. 일, 휴식, 운동, 사회생활, 가족 시간 다 균형 있게 해야죠 라고 생각하시죠? 균형은 이상적이지만 진짜 변화를 원하시면 잠시 다른 것들을 양보해야 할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 넷플릭스 시간을 줄이고 불필요한 모임을 줄이고 저녁에 친구와의 술자리를 한 번 건너뛰고 대신 산책을 선택하는 거예요. 스트레스 관리 루틴을 최우선으로 올려놓지 않으면 항상 나중에로 밀려나거든요. 이제 스스로에게 솔직하게 물어보세요. 나는 진짜로 스트레스를 관리하려고 노력하고 있었나? 아니면 스트레스 관리하면 좋겠다는 바람만 가지고 있었나요? 시간이 없어서 못했다는 핑계 뒤에 숨고 있진 않았나요? 노력과 꾸준한 노력은 다르다는 걸 기억해 주세요. 저도 완벽한 사람은 아니에요. 예전에는 스트레스 때문에 불면증까지 겪었고 작은 일에도 과민 반응하고 주변 사람들에게까지 짜증을 냈어요. 매일 내일부터 바꿔야지 하면서도 핸드폰만 붙잡고 있었죠. 하지만 지금 이 영상을 찍을 수 있는 건 제가 작은 시스템을 만들고 피곤할 때도 포기하지 않고 실천한 결과예요. 저처럼 평범한 사람도 할 수 있었는데 여러분이라고 안 될 이유가 없어요. 이 영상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작은 깨우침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무조건 할 수 있어요 같은 말 대신 진짜로 시작하면 충분히 가능해요. 선택은 여러분 몫이에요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만약 지금부터 시스템을 만들고 꾸준히 실천하신다면 삼 개월 후, 육 개월 후, 내년 이맘때쯤 요즘 마음이 훨씬 가벼워졌어요. 작은 일에 덜 흔들려요 라고 자연스럽게 말씀하실 수 있을 거예요. 세상은 여전히 바쁘고 복잡하고 스트레스 요인이 많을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이 스스로를 바로잡는다면 여러분의 세상에 조금씩 따뜻한 색깔이 돌아올 거예요.
아침에 일어날 때 조금 더 가볍게, 하루를 마무리할 때 조금 더 만족스럽게, 그리고 여러분은 충분히 강하고 현명하고 소중한 분들이에요. 생각보다 훨씬 더 잘 해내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시작해 보시겠어요? 아니면 내년에도 같은 다짐을 반복할까요? 결정은 여러분께 달려 있어요.